여러분 안녕하세요. 쌀이 없어요입니다. 쌀 혼자 산다 이 편이에요. 오늘은 설 연휴가 시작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고향을 가려고 해요. 오 인 이상 집합 금지기 때문에 오래 있지는 못할 것 같아. 동생이랑 좀 교대로 왔다 갔다 할 생각이라, 그래서 뭐 짧게지만 엄마 아빠 보고 고향집에 있는 우리 멍멍이도 보고 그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저기 엄마 집에서 자고 올 거기 때문에 한밤 자고 올 짐을 좀 싸서 출발하도록 할게요. 어, 이제 짐을 쌀 건데 상어 백팩이랑 <laughs> 상어 숄더백이 있거든요. 어, 뭘로 가져가지? 숄더백으로 할까? 지하철 타고 갈 거니까 백팩보다는 숄더백이 좀 더 편할 것 같아. 일단 지갑, 안경, 파우치, 그루프, 에어팟. 여기 보면 에어팟에 스누피랑 예나라고 써 있어요. 장거리 이동할 때 필수품, 보조 배터리, 이제 가서 쓸 충전기, 비밀 파우치, 핸드크림, 예비용 마스크, 갤럭시 탭, 렌즈 새거. 무거울까? 아, 저거 안 챙겼다. 일회용 칫솔이랑 그다음에 혀 클리너. 이게 진짜 잘 벗겨져요. <laughs> 오늘이랑 내일 날씨를 봐야겠어요. 혹시 좀 많이 추우면은 좀 이렇게 나시 같은 거 하나 입고 가려고. 지금 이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거든. 내일이 십삼 도까지 올라가네. 어, 내일도 따뜻하구나. 나시 하나는 챙겨갈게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안에 나시는 입고 가야겠다. 머리 지금 만져야겠다. 머리를 안 만지고 말리기만 해놔가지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이것도 뽕 좀 줄까? 됐다 뭐. 그러면 한번 출발을 해볼까요? 아이고, 가방이 제법 무거운데 괜찮을까? 아, 백팩 메고 갈까? 아이씨, 백팩 메고 갈래. 무거워. 멀리 가야 되는데 이거 메고 다니다가 나 죽을지도 몰라. 백팩 메고 갈래. 무거운 주머니에 넣고, 마스크 넣고, 안경. 에어팟은 그냥 귀에 꽂고 가자. 핸드크림은 바르고 넣고. 아, 마스크를 뚫고 들어오는 이 향기. 상어 가방 출동!
신발을 뭘 신지? 앵클? 굽 낮은 거, 굽 높은 거. 오래 걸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굽 낮은 거. 너로 정했다. 겨울 지나면 많이 신지도 못할 테니까 지금 부츠 많이 신자. 좋아요. 신발 이미 신었는데 불을 안 껐네. 어떡하지? 어떡하긴 뭘 어떡해. 자, 갑시다. 전진. 어. 됐다. 어두워. 후진. 아, 무릎 아파. 갑시다, 고향으로. 드디어 내림. 아, 엉덩이 쥐나서 죽는 줄 알았네. <laughs> 집으로 갑니다. 어, 힘들다. 부산도 갈 시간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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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 있었어. 잘 있었어. 잘 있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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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이고 이뻐 이뻐. 새해 복 많이 받아 주박아. <laughs> 저 주박아 저기 봐봐. 저기 저기 봐봐 저기. 저, 저 물어. 저 가져와. 물어. 가져와봐. 없어? 잠깐만. 우리 애기. 뽀뽀.
엄마 보러 가고 싶어? 아휴, 얘는 엄마밖에 몰라. 엄마밖에. 엄마 보러 가고 싶나 봐. 엄마 보러 가고 싶어? 서운하다. 서운하다 정말 쭈박아. 서운합니다. 아가씨, 쭈박아. 서운합니다, 쭈박아. 찍는 걸 까먹었어요. 떡국 먹었는데. <laughs> 세배도 했고 떡국도 먹었고. 쭈박아, 이리 와봐. 언니랑 사진 찍자. 꿀꿀꿀 꿀꿀꿀 꿀꿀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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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어머머. <laughs> 올라와. 내가 살이 쪄서 높아져서 그런가? 아이고. 음, 편해요. 열 살이에요, 강아지가. 치와와인데 치와와는 평균 수명이 되게 길다 그러더라고. 한 열여덟 살까지 산다는데 반 살았어 이제. 얘가 이제 가정견이었는데 두 달 됐을 때 데려왔거든요. 엄마가 계속 키웠어, 십 년을. 벌써 십 년이야 우리 가족이 된 지. 우리 엄마 아빠가 이제 아들, 딸 다 나가 살잖아. 그러니까 적적하실 텐데 이제 요 녀석 애교 보는 맛에 또 뭐 지내시지. 떡국 냄새가 나지. <laughs> 아우, 야, 거긴. 야, 거긴 내, 내 불법 실리콘 누르지 마. 내 벨라젤 불법 실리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기다, 어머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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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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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손, 손. 그렇지. 누워, 누워.
누워. 누워. 그렇지. 먹어. 아유, 잘했어. 그렇지. 먹어. 아우, 이뻐. <laughs> 맛있어? 맛있어? 먹는 게 저렇게 좋을까? 맛있어? 많이 먹어. 이뻐 죽겠어. 되게 고마워, 얘한테. 우리 엄마 아빠가 나랑 뭐 첫째 동생이야 진작 집을 좀 독립해서 살았지만 막내는 나이 차이가 좀 어린 막내가 있어요. 그 막내가 이제 독립을 했을 때 우리 엄마랑 아빠가 되게 좀 적적해 하셨단 말이지. 근데 그 빈틈을 참 잘 메워준 것 같아, 얘가. 어제도 엄마랑 그 얘기를 했다. 치와와가 수명이 길대. 엄마가 아이고 오래 사는 것보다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다고. 되게 고마운 애야. 어머, 어머. 응, 되게 고마운 애야. 고마운 건 고마운 거고 맛있는 건 맛있는 거고 자기 밥 먹는 건 건들지 말라 이거지. 안 건드려야겠다. 얘 스트레스 받겠다. 어, 밥 먹을 땐 안 건드려. 스트레스 받을까봐. 비켜줘야지. 아, 뼈다귀 줬으니까 한참 동안 또 이제 저거 한참 동안은 저거 이렇게 물어뜯고 있을 거야. 난 엄마랑 놀아야겠다. 근데 뭐랄까, 제가 가족이라든가 뭐 제 주변 사람들에 대한, 특히 가족에 대한 그런 신상 노출에 좀 예민해가지고 일부러 엄마나 아빠나 이렇게 뭐, 음, 최대한 자, 안 찍으려고 자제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유튜브를 하는 건 난데 어, 괜히 나 때문에 내 주변 사람들이 뭔가 피해보는 거 싫어가지고, 그래서 아니 설날이라 집에까지 갔는데 왜 혼자 찍냐, 음, 이해해 주세요. 그래도 강아지는 있잖아. <laughs>
진짜 몸이 드럼통 같다.
살 많이 쪘지 나.
그니까. 지금 보니까 묵직하게 보인다.
이게 뭐야?
막
<laughs> 가뜩이나 키도 큰 게, 그지?
그러니까 키도 안 커 보이고 이렇게 팔도 커 보인다 생각이 없었는데 안 커 보였어.
예전에는 안 커 보였어? 근데 지금은 난 내가 봐도 커 보이는 것 같아, 좀.
어저께 옷 입고 들어오는데 블라우스까지 막, 막 이런 거 입으니까 아, 크다.
응.
또 치마도 또 H라인인가?
어, H라인 롱치마.
H라인 스커트 입으니까 아이고 길다 싶더라고.
길다는 괜찮아, 근데.
긴데 너무 크고 길다 싶더라고.
좀, 좀 이래 보였나, 등치가?
위에 그 블라우스가 소매가 이렇잖아.
어, 어,
그 라그랑처럼. 그런 걸 입어. 방송에서는 딱 붙는 거 입으니까 딱 다, 단아해 보이다가 이거 입으니까 니 몇 달 동안 치킨만 치킨 잰다고 내 먹은 거 생각 안 나?
응, 응.
그게 다 지금 나타나는 거지 뭐. 내가 웃겨 죽겠다. 치킨을 사람들이 어찌 저리 먹노 하들 정도로.
치킨 먹어도 이렇게 살이 안 쪄요 했는데 쪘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그래.
쪄버렸어.
그래 하다가 옆모습 외국 사람 같냐.
<laughs> 엄마 배에서 나왔어.
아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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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름이 찍찍 이러고 어쩌다 이래 쳐다보고 어 이러고 보더라고.
<laughs> 왜, 왜 아유야? 나는, 왜 낳아놓으니까 이- 이러고 보디?
똥이 더덕더덕 묻어가지고 어 이래갖고 이러고 멀뚱하게 보면서 어 그렇게 애기가 울는 보다 울잖아.
또 얼굴에 똥이 묻어서? 멀뚱멀뚱 이렇게.
안 울고 이렇게 뭐 세상 구경하러 나왔다는지 어 신기하단지 이래 보더라고.
응. <laughs> 엄마를?
어 되게 난산했거든. 하루 종일 아빠가 낳았는데 안 울고 이게 신기하던지 이래 애기가 이래갖고 보고 보여주니까 이러고 보고 있더라고.
응. 어. 응. 배가 울지도 않고 눈 뜨고 이렇게.
어. 근데 평소에는 캐, 태변하는 거야.
근데 얼굴에 똥은 묻었고. 태변?
애기가 놓을 때 태변을 놓는데 근데 그거를 양수에 풀어져가 먹으면 큰일 나 애기가.
아, 아 그래?
근데 이제 보통 놓고 나서 태변인데 하여튼 뭐 뭐가
응.
좀 묻었지? 이제 애기가 너무 깨끗하진 않아. 그 양수가 애기가 몸 안에서 눈 오줌이라는 말도 있더라고.
음. 아, 엄마, 엄마 양수 따뜻했어.
음. 아이고 머리 그러니까 이쁘네.
음.
아이고 진짜 그 화장 화장하기 전에 호박이더니 화장하고 나니까 뭐라 해야 될까?
<laughs> 호박이라니요.
아니 비유하자면 그만 이뻐졌다는 거지.
음.
아이고 머리 그러고나 이쁘네.
이뻐졌어.
관심 없음 주박.
썸네일이야, 주바가 좀 앞에 봐.
쳐다본 게 니 태어났을 때 쳐다본 것처럼 쳐다본다.
아, 이러고 쳐다봤다고?
음 그렇게 보더라고. 나도 그랬다 하고.
음.
아유 화장해는 이쁘네 또. 머리를 그래 하니 이쁘네. 아이고 그래.
이뻐?
얼굴 머리가 이렇게 사니까 이쁘다. 머리가 이 납작하니까 내가 보기 싫다.
나 어릴 때부터 이뻤나?
어릴 때 진짜 아기 때는 옆으로 짜면 눈이 쭉 찢어지가 이래갖고 아, 나 눈이 못 났다 했는데 클, 클수록 눈이 이쁘지더라.
아니, 엄마 원래 자기 자식은 그냥 이뻐 보이는 법 아니야?
이뻤지. 그나마 이뻤지.
마지못해.
아, 나 엄마 이거 생각나는데. 나 이거 옛날 어릴 때 다쳤을 때, 이거 찢어졌을 때, 어, 그때 엄마가 나한테 그랬잖아.
음, 다섯 살.
아이고, 여자애면은 큰일인데 남자애라 다행이다 그랬잖아.
그랬어?
어.
근데 그 말이 다 이상한 말이 돼버렸어.
<laughs> 이상한 말이 돼버려.
미래를 예견하지 못한 말이었어.
어, 나 그때 그거 들으면서 어, 아닌데 나 나도 문, 난 왜 문제가 아니지 막 그랬거든 혼자. 갈게요, 엄마.
어, 잘 가.
신발 신발 잠깐만 신고.
조금씩 잠자는 거 그래만 해도 훨씬 낫다, 야.
어, 아까 낮잠도 되게 잘 잤어.
그러니까. 운동도 하고, 운동할 거 없다.
응.
걸으면 된다, 야. 무슨 운동이야.
알았어.
말만 해놓고 아니야. 걷기만 해도 하루에 삼십 분만 걸어도 활기차다.
응. 알았어, 엄마 갈게. 아이고, 잘 쉬다 가요.
응.
아이고, 괜찮아, 엄마.
단추 하나 단다고 돈 주냐? 엄마가 다 달아주고 다 고쳤는데.
<laughs> 알았어, 내가 할게. 갈게, 주박아.
그건 네가 해 그러면은 그 돈 주고 하는 거 아니야.
어, 잘 있어. 잘 있어. 나중에 또 봐.
단추 달 만큼은 실 좀 얻을 수 있을까 하면 준다.
어, 알았어. 어, 사랑해.
색깔 맞는 게 없어서 그런다 이거.
<laughs> 알았어, 엄마. <laughs> 아우, 정말. 주박아, 갈게요. 사랑해, 뽀뽀. 뽀뽀 한번 하고 가자. 주박아, 뽀뽀. <laughs> 갈게, 엄마.
응, 잘 가.
응. 안녕, 빠이빠이. 어, 집에 갑니다. 음, 커피도 하나 샀고. 하, 잘 쉬다 간다. 엄마 아빠 보고 가니까 좋네. 그런 생각 많이 해요. 제가 참 복 받은 게 많은 트랜스젠더들이 명절날 집을 못 가요. 부모님하고 관계가 원활하지 않아서. 제가 되게 복 받은 것 같아. 제가 남자로 살 때 되게 무슨 생각을 많이 했냐면 맨날 이제 상상을 했지. 언젠가는 여자로 살면서 엄마 아빠한테 딸로 인정받고 하는 날이 있을까? 어릴 적부터 집에서 나와 살면서 명절 때마다 집에 가잖아. 명절 말고는 집에 잘 안 갔었어요. 머리도 길고 호르몬으로 변하는 내 모습을 보이는 것도 좀 그렇고, 커밍아웃을 안 했을 때. 그러면서 이제 항상 내가 명절에 오면은 우리 엄마 아빠는 아, 큰아들 왔냐 뭐 그랬었잖아. 그럴 때마다 내가 언젠가는 명절 때 집에 오면 엄마 아빠가 큰딸 왔냐 이래주는 날이 언제 올까, 오기는 할까 하는 생각 되게 많이 했는데 어느새 그렇게 지금 살고 있네요.
애초에 처음부터 여자로 태어나는 거, 이쁘게 태어나는 거, 집에 돈이 많게 태어나는 거, 뭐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나는 이렇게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부모님 밑에서 태어났다는 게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해. 가장 내가 행복한 선물을 받은 거야, 나는 부모님한테. <laughs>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명절 잘 보내셨나요? 저는 요렇게 지냈습니다. 이제 저는 또 다시 두 시간 정도 <laughs> 지하철을 타고 일산으로 가도록 할게요. 커피와 함께이기 때문에 어, 버틸 수 있어. 응. 자, 쌀 혼자 산다 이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 삼 편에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연휴, 그리고 행복한 가족들과 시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 뿅!